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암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빛이 됩니다. 오늘 빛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심령이 더욱더 따뜻함을 입고 주의 사랑을 더욱더 입어 힘써 오늘 하루도 주의 풍성함을 누리며 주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암송합니다. 자, 다섯 가지 있죠. 다섯 가지 큰 주제: 새로운 삶, 그리스도를 전파함, 하나님 의뢰함, 그리스도의 제자의 자격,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음, 닮아감, 이런 큰 주제 가운데 우리가 그 안에 있는 소주제를 스토리텔링으로 한번 풀어가면서 암송을 해보고 있습니다. 중심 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순종, 말씀, 기도, 교제, 증거. 자, 이 여섯 가지 소주제를 우리가 잘 기억하고 각 소주제별로 각 두 구절씩 총 12구절을 우리가 각 큰 주제별로 외워서 총 69절을 암송하게 되는 것이죠. 자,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자, 한 번씩 빠른 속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내가 살지 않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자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를 중심으로 사는 자 되었죠. 우리가 산 제물로서 온전히 주께 드리는 자 되었습니다. 말씀을 따라 말씀을 지킴으로 주의 사랑을 확증하며 순종하는 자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모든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말씀을 통하여서 교훈받고 책망받고 바르게 함을 통하여서 정말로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날마다 입술을 통하여서 말씀의 고백이 있길 바랍니다. 말씀의 고백을 통하여서 말씀의 선포함을 통하여서 우리 심령이 말씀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말씀의 은혜를 입어 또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주의 뜻대로 기도함으로 주의 평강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제의 삶을 통하여서 서로 돌아보는 일이 있게 되어지고 선행을 격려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포기하지 않기를 위해서 힘써 모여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더욱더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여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도록 하셨으니 이 일들을 위해서 힘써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한번 짧게 살펴보았고요. 또한 그리스도를 전파함 넘어갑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죄에 대한 형벌이 있고 이 형벌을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나를 대신하여서 그리스도가 받으셨다는 것을 어떠한 옳은 행위, 도덕적 행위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한다. 그러하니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야 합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로마 3장 23절 말씀, 이사야 53장 6절 말씀, 로마 6장 23절. 모든 사람 죽는 것 사람에게 정하신 것 구원의 심판이 있으니 로마서 5장 8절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8절 말씀 한 번씩 쭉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말씀들이 복음 전도할 때 바로바로 뛰어나와야 되는데요. 자, 말씀을 그냥 암기하는 것과 암송하는 것과 그것을 또 출력하는 것을 다시 내 입술로 뱉어서 복음 증거를 위한 또 말씀으로 하는 것, 말씀으로 또 되어지는 것은 또 다른 영역이 됩니다. 우리가 더욱더 힘써 말씀 암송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높은 차원의 하나님의 풍성함이 있는데 그 풍성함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말씀 앞에 엎드려야 되고 어떻게든지 말씀과 함께 하는 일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을 의뢰한다는 것은 성령, 능력, 성실, 평안, 공급, 유용에서도 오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것을 꼭 붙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들을 깨달을 때 감사의 고백이 이어지고 찬양으로 또 올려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길 바랍니다. 놀라지 말길 바랍니다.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성실하시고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할 때 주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드릴 때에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와 평강으로 위로로 함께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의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우리 모든 필요 가운데 채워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니 그의 풍성한 대로 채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더욱더 나아갑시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셨던 것처럼 고난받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더 믿고 나아갑시다. 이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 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을 두는 일에 더욱더 힘써 나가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제자의 자격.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죠. 예수를 따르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첫째에 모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높이는 자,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죄에서 떠나게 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 힘씁니다. 흔들리지 말고 흔들리지 않고 견실한 믿음으로 항상 주일에 더욱 힘쓰는 자 됩니다. 그런 견고한 믿음이 피곤하고 낙심된 일이 있을지라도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의 거룩한 일을 참으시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이기는 믿음으로 견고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물로 주셨던 것 같이 그러한 모습과 같이 낮아짐의 자리에서 종의 자리에서 예수를 위하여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더욱 되길 바랍니다. 섬길 수 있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후회될 것, 모든 물질과 모든 소산들을 주께 기뻐함으로 즐거워함으로 인색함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즐겨함으로 드릴 수 있는 자 되기 바랍니다. 이 땅을 위하여 심는 자 되지 아니하고 하늘을 위하여 심는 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땅 끝까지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시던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마음에 확정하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라 믿음으로 선포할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모든 말씀에 따라 믿음의 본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모습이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이 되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바랍니다. 사랑과 겸손과 순결과 정직과 믿음과 선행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믿음, 소망 이 세 가지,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는 사랑이라. 우리가 사랑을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사랑은 말과 혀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되어집니다. 우리가 자기를 돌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이, 늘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길 수 있는 겸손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겸손을 허리를 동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고 했으니 우리가 겸손한 모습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림 주소 부르지 말라. 우리가 성도로 부르심 받았음에 세속적인 말과 행동을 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오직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하신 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임하길 바랍니다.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도둑질하지 마십시오. 속이지 마십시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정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 항상 양심이 거룩하게 얻기를 힘쓰나이다 고백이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이죠. 우리가 믿음 없는 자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약속하신 그것을 꼭 지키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을 더욱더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릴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길 바랍니다. 낙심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께서 주신 생명, 예수 생명으로 살아내어 모든 착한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빛이시라 말씀하였음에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그리스도를 닮아감이 또한 주의 말씀을 따르는 오늘 하루가 더욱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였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을 부를 수 있고 그의 주의 풍성함의 은혜 안에 기뻐 감격하며 감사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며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 평소에 말씀과 기도로 훈련이 되었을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일들이 허망한 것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일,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라 하셨던 그 말씀과 같이 빛을 비출 수 있게 하는 그런 무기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놓치지 않고 꼭 붙들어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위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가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일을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주의 능력으로 승리합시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